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목에 차는 염주와 영부적에 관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손목에다 차는 팔찌든 염주이든 무조건 우아해 보이거나 값이 비싸야 명품이고 좋은 줄 알다 보니까 며칠 전에 케이비에스 보도에 독일에서 직수입된 유명 광석 팔찌니 게르마늄이 함유된 팔찌니 하며 홈쇼핑을 통해서 비싼 가격에 판매되던 팔찌가 모두 거짓이며 중국에서 들여온 저가품 가짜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건강에 좋다니 어떤 분은 백여만 원어치를 샀다며 후회하는 걸 봤습니다. 왜 그렇게 자신들을 속여 먹는 데는 멍청한지 몰라요. 금속 팔찌는 진짜라도 도움이 되는 사람과 <clears throat> 건강이나 하는 일에 오히려 해로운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사주에서 수기가 약하거나 금이 쇠약해 보호를 해야 될 사람은 좋지만, 반대로 사주가 냉하거나 금수가 해로운 사람한테는 독이 되는 법인데, 어리석은 행동은 돈 잃고 살아가는데 어려움만 따라옵니다. 이 소승의 손목에 이 차고 있는 염주들은 살아있는 기가 영구적은 아니라도 한동안 찬 사람의 탁한 기운을 차단시켜서 건강 등에 도움을 주지만, 대다수 불자들은 이 염주는 이곳 해안가 바다에서 자갈론을 팔아 나눠준 걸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지난 가을부터는 염주들을 나눠주는 걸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진에 있는 염주들이 소승이 기를 살려놓은 염주들입니다. <clears throat> 염주 하나하나에 이렇게 생 기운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염주들을 이렇게 생 기운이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난 가을 구월 달에 소승이 서울 근교 경기도 출장을 갔을 때였습니다. 점심 식사를 하러 들어갔었는데 식사비를 받질 않아서, 소승이 초면인데 식사비를 안 받으면은 부담스럽다고 이 손목에 거는 염주를 하나 채워드렸더니 자기 따님한테 주도록 한 개만 좀 더 주면 안 되겠냐 그래서 그래서 한 개를 더 주고 왔습니다. 그러고 한 삼 일 있으니까 전화가 걸려왔어요. 자기 사위가 이제 삼십 대 아직 초반인데 서울 유명대학병원에서 담석증 수술을 일곱 시간을 받고, 그러고서는 부작용으로 복수가 차고 눈에랑 황달이 오고 염증으로 통증이 멎질 않아서 고통을 겪다가 한 달여 만에 다시 또 쓰러져서 서울 근교에서 재수술을 받고, 그래도 염증과 통증이 사라지질 않으니 옆구리에 호스를 채워놓고서는 열 달이 넘도록 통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그런데 따님한테 준 그 염주를 따님이 자기 신랑한 손목에다 걸어줬더니 그 신통하게 통증이 멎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전화가 와서 그 염주로도 바로 효과가 나타난 것 같으면은 부적만 가져도 치료가 되겠다고서는 그랬더니 부탁을 해서 세 장을 써가지고 한 장은 태워서 재로 만들어 물에 타 마시고, 한 장은 몸에 지니고, 집안에 사기들이 있으니 집에다 하나 붙여놓으라고서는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적을 태워 먹고서는 그날 바로 모든 통증이 사라지고 해서 다음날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 의뢰를 하고 나흘 있다가 결과가 나오니까 그때 오라더라 해서 가보니까 이제는 괜찮다고 이제 이게 호스를 뽑아내고 마저 치료를 끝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염주 하나의 인연으로도 그 어렵고 힘들었던 그간의 고통을 다 날려버릴 수가 있었다 합니다. 특히나 이 진품 영부라고 하는 이 소승이 쓴 부적, 이건 계사년이니까 지금부터 오 년째 됐습니다. 소승이 기도처 불사를 위해서 이걸 전국에 선보인다고서는 만들었던 건데 오 년이 지났지만은 벌써 아직도 이런 센 기운이 살아나오고 있습니다. 소승이 쓴 이 영부적은 일반적인 부적과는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이 부적들은 소승이 난치병 치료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인적이 없는 깊은 산속에서 기도를 할 때마다 하늘의 천신과 소통 방법인 부적을 정성껏 써서 시작할 때와 끝날 때마다 불태워 올린 숫자가 일만여 장에 가까운 정성이 들어갔으며, 그 정성에 감흥하셔 천상의 신중의 최고의 신이신 옥황상제님께서 칙명으로 인간 세상에서는 가장 높은 가피력을 내려주시겠노라고 해서 소승한테 내려주신 그 기가 들어있기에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해가 어려울 걸로 생각합니다. 이도 천기누설이 되겠지만 진정한 사람 냄새 맡기가 어려운 이 땅을 머지않아서 떠날 생각을 하고 있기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영부적은 <clears throat> 그동안의 부적을 통해서 생과 사를 극복한 사람들도 가끔씩 있으며, 오랜 고통에서 벗어난 경우도 있고, 한 가정이 멸문지화될 가장과 외아들까지 이 부적으로 인해서 살려는 예도 있습니다.